안녕하세요. 그림일기 그리는 다락방, 다락방지기 램프입니다. 여러분들은 타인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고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상대방을 배려하고 도와주라고 배우죠. 세상은 혼자서만 살 수 없는 곳이니 서로 어울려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아, 아마도 져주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더 성숙한 사람이 져주는 거고, 이런 얘기 흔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는 말이죠. 개인과 개인, 개인과 단체, 또 국가 간의 관계 등등 모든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최소한 줄여가면서 평화를 유지하는 일이 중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가끔 나는 관계 속에서 과연 안전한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관계에서는 자신감과 자존감 저하, 심리적인 위축이나 압박감, 심각하게는 그루밍, 가스라이팅, 금전적인 갈취, 데이트 폭력 등의 부정적인 형태를 보이기도 하죠. 특히 물리적인 힘, 권력이나 지위에 있어서 수직적인 관계일 때 더욱 그럴 수 있죠. 끓는 물에 개구리를 넣으면 바로 튀어나오는 반면 처음부터 물에 있던 개구리는 다가오는 위험을 인지하지 못하고 결국 죽게 되는 거죠. 최근 과학 실험에서는 <laughs> 실질적으로 미지근해지면 개구리가 튀어나온다고 하지만 이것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선생님이나 상사, 부모나 종교 지도자, 애인 혹은 나보다 힘이 센 누군가가 서서히 나를 조여오기 시작하고 이것이 장기화될수록 나는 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잘 모르게 됩니다. 나의 상태를 객관화하기도 힘들고 내가 힘들다는 것 자체도 잘 인지하지 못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나쁜 의도는커녕 오히려 날 위하고 도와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실제로도 상대방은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런 일들을 경험해보지 않으셨나요? 이게 학력, 체력, 재력, 능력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누구나 다 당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예를 들어 아주 똑똑한 대학원생이 지도교수로부터 몇 년간 지속적으로 지적을 당하고 조롱을 당했다고 생각해봐요. 자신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자신에게 얼마나 큰 가능성이 있는지 나중에는 기억조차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심각한 위기가 찾아오기 전에 가끔 나의 인간관계의 건강 정도를 점검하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계에 있어서 내가 심리적으로 점점 위축되거나 뭔가 에너지가 계속 고갈되는 느낌이 들거나 혹은 영적으로 피폐해져가는 듯한 생각이 들지는 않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나에게 그런 기미가 보인다면 그 관계를 과감히 차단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주요한 나의 인간관계 중에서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지속적으로 끼치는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고 그것과 나 사이를 구분하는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것이 나와 개인 간의 관계일 수도 있고 나와 집단 간의 관계일 수도 있겠죠. 그것이 어떤 관계이든 위험하거나 병적이라고 생각되면 철저하게 그림에서 나로부터 분리시키세요. 한 가지 주의할 것은 나 스스로가 나는 관계에서 안전하고 보호받고 도움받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에는 나의 명예, 금전적인 이득, 개인적 소망 때문에 내가 오히려 그 관계를 붙잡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철저하게 벽을 치셔야 됩니다. 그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나를 살리는 길이에요. 그래서 정말 잘 들여봐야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 부정적 관계로부터 나를 벽이나 울타리로 분리하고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사람이나 단체를 그리기 어렵다면 뭐 이름이나 명칭을 구체적으로 써도 되지만 반드시 철조망이나 옹벽 등으로 어, 구분은 지어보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모두 적었습니다. 어, 인간관계 참 소중한 거죠. 내가 누구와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 내 인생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뭔가 계속 불편하고 자존감이 저하되는 어떤 집단을 떠나거나 속박 혹은 조종당하는 듯한 누군가와의 관계를 끊었을 때 처음에는 별 느낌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약간 후련하고 편하다는 생각 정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흙탕물에서 불순물과 흙들이 싹 가라앉으면 그때 비로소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알게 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몇 개월 만에 깨달을 수도 있고 몇 년 만에 알게 되기도 해요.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야, 그제서야 심리, 신체, 사회, 영적으로 대단한 폭풍이 밀려올 수 있어요. 한바탕 쓰나미가 몰려가고 나면 이제 깨끗이 청소하면 됩니다. 그러면 참된 평화와 안정, 그리고 자존감이 회복되고 다시 빛나는 나의 영혼을 맞닥뜨릴 수 있어요. 오늘 나를 위해하는 인간관계에 대해 생각해 봤는데요. 내가 혹시 착각하고 있는 관계는 없는지, 내게 정말 도움이 되는 건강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잘 살펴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밤 되세요. 다락방지기 램프였습니다.